현직 아이돌 우주소녀 보나가 배우와 아이돌의 차이점을 예리하게 짚어냈다. 이십칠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보나는 요즘 인기를 실감하냐는 질문에 예전에는 저를 잘 못 알아봤는데 이제는 배역 이름이 아닌 보나라고 기억해주신다고 답했다. tvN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에서 펜싱 금메달리스트 고유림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보나는 알고 보니 KBS 투 삼광빌라 등을 통해 탄탄히 연기 경력을 쌓아오고 있었다고. 어떻게 고유림 역을 맡게 됐는지 묻자 그는 직접 오디션을 보고 지원했다며 나중에 스태프에게 들었는데 오랫동안 고유림 역 배우를 찾지 못했다고 하시더라. 마지막 날 마지막 순서로 오디션을 봤는데 대본 사 부까지 리딩하고 돌아가는 길에 합격 연락을 받았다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캐스팅 연락을 받은 다음 날부터 삼 개월간 펜싱 맹연습을 했다는 보나. 그는 운동을 즐겨 하던 타입이 아니라 근력이 부족했다며 펜싱은 고강도 운동이다 보니 쓰지 말아야 할 근육을 써서 도수치료도 다니곤 했다고 고백했다. 연습을 하다 보니 점차 펜싱을 잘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겼다는 보나는 극중 라이벌인 라이도 역배우 김태리와 실제로도 펜싱 라이벌이었다고 밝혔다. 실제 펜싱 실력을 묻는 질문에 보나는 태리 언니가 훨씬 잘한다며 훨씬 정확하고 빠른데 게임은 운과 잔머리도 중요했고 제가 잔머리가 더 좋았다. 초반엔 어드밴티지를 받고 게임했는데 나중엔 동등한 조건에서 했다고 밝혔다. 이어 그는 그때 배우와 아이돌의 차이점을 깨달았다며 배우들은 기초를 탄탄히 쌓아서 실력을 올리는 느낌이라면 저는 최단 시간에 최대 효율을 내는데 익숙한 아이돌이라 기본 자세보단 게임에서 이기는 법을 먼저 터득하게 된 것 같다고 덧붙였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